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어, 월요일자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월요일 아침 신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투자에 대한 정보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투자하실 때는 스스로 결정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기사는 월가의 이제 톰리, 에, 가장 이제 그 시장 분석가이면서도 또 비트코인 강세론자로도 유명한 톰리인데요. 어, 이 톰리가 이천십구 년은 비트코인 강세장이 다시 돌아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펀드스트랫의 이제 공동 창업자이자 수석 애널리스트인 톰리가 씨엔비씨 뉴스에서 어, 퓨처나우에 이제 출연해서 올해 우호적인 거시경제 트렌드에 따라 비트코인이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 역풍은 이제 사라지고요. 어, 올해는 글로벌 마켓의 위험 자산의 선호 랠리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톰리가 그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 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실제 이제 비트코인의 기술적 지표가 이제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달러는 작년처럼 이제 급등하지 않고 있고요. 제이피모건의 미주은행, 그리고 페이스북과 일부 소셜미디어 기업이 암호화폐 산업에 진입하고 있다라는 걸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베네수엘라와 같은 곳에서 채택이 이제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거, 비트코인이 그런 부분이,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암호화폐의 인지도가 이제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공식적인 자산 클래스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것에 대한 이유는 예, 피델리티, 여러분들 피델리티의 디지털 custody 이제 수탁 서비스죠. 런칭을 했고요. 그리고 백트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지금 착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미국 명문대학의 암호화폐 펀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은 저도 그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연금 펀드의 암호화폐 투자 예고가 나왔죠. 그래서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들이 이제 그 암호화폐 투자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공식적인 자산 클래스가 되어갔다라는 증거로 지금 내세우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이 가격에 대한 전망들을 지금 긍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지금 이제 육천 달러선에서 삼천백 달러로 추락을 한 그 기억이 있죠. 근데 이 상황이 이제 육천 달러 이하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라고 진단을 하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이 같은 상황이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는 비트코인이 다시 불마켓을 재개할 것이다. 오, 육 개월 후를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 뭐 이분의 분석이 모두 맞아떨어지진 않겠지만 뭐 빨리 됐으면 좋겠죠. 뭐 말대로 정말 강세장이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방송을 듣는 분들에게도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보시죠. 어, 전반적인 환경은 되게 우호적으로 흘러가는 것으로 보여져요. 큰 흐름에서는 확실히 우호적입니다. 어, 지금 내세웠던 이런 증거들을 보더라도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음, 톰리가 예상하는 가격대에는 보통 이제 이만 오천 달러 선이 이제 암호화폐 공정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사천 달러 선도 안 되고 있는데, 어, 이만 오천 달러가 지금 공정 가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가격에는 <laughs> 연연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사천 달러 회복, 봄은 오는가, 전문가 대체로 긍정적이다 라고 하는데, 아까 톰리처럼 전문가들이 다들 이제 사천 달러 선에 이제 근접을 하고 요걸 살짝 깼다가 지금 이제 그 근처에서 왔다 갔다 놀고 있는데, 이러니까 이제 다들 전문가들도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아닌 분들도 있어요. 모두 다 긍정적인 건 아니고 일부가 여기 이제 사천 달러 선에서 있다라는 걸 의미 있게 보는 것 같아요. 이 사천 달러라는 이제 회복세, 이게 전체적인 완전한 회복은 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선을 지키면서 어, 회복을 했다라는 걸 다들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비트코인 열성가 알렉 지업스니스라는 사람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거래량이 백십억 달러를 넘어섰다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비트코인이 약세장이기보다는 강세장이다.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육천 달러까지 반등할 것이다 라고 어, 예상을 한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이 삼천육백구십삼 달러 이상을 유지하는 한 지나친 하락세는 아니다. 만약 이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비트코인은 사천백 달러가 될 것이다. 근데 뭐 사천백 달러나 삼천구백 달러나 뭐 거기서 거기죠. 실제적으로 회복하려면 거의 뭐 사천육백을 넘어서 이제 거의 뭐 육천선까지 확 올라가 버리는 게 완연한 회복 흐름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좀 회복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좀 미미한 수준 정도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조금 빨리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일간 거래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작년에 시월 대비해서 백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어, 비트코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최근에 이천십구 년 들어서, 어, 굉장히 그 상승세가 높은데요. 지금 전체적인 거래량의 그래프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월에 들어서 그 상승폭이 높아지기 시작했고, 삼월에 훨씬 더, 지금 삼월 이제 중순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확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거래를 보면, 어, 꽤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작년에 전반적인 거래량을 확 뛰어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고 있는데, 자, 암호화폐 분석가인 이제 케빈 루크라, 케빈 루크라는 사람이 이제 자신의 트위터에서 올린 건데요. 십이 개월 동안 비트코인 거래량이 백억 달러를 넘는 것은 단 구 일 거래일, 구 거래일에 불과하다. 근데 구 거래일 중 오 거래일이 이달의 기록이며 나머지는 지난 이월의 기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강력했을 때의 그때의 이제 하락 추세로 들어가는 그 거래량이 있을 때 이월의 기록이고요. 어, 백억 달러를 넘는 게 최근에 지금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거래량을 봤을 때 시장이 다시 모멘텀을 찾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어떤 투자 시장이든 이 거래량이 활발해지는 시장을 이제 주요적으로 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거래량이 많다라는 건 어쨌든 긍정적인 시그널이긴 합니다. 거래량 자체가 아예 떨어지고 아무것도 없을 때에는 실제 투자가 많이 일어나기 힘들고 가격의 변동성도 별로 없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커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가격의 등락폭이 이제 넓어지기 시작하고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어, 이 자체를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거래량이 증가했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이런 부분들은 아주, 어, 긍정적인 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의 세계 최초 풀 스택 암호화폐 시스템을 도입하는 건데요. 뭐 풀 스택이라는 이걸 꼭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시장 조작 방지를 위한 그거예요. 그래서 이런 도구들인데, 이 도구들을 이제 나스닥에서 세계 최초로 도입을 했다라는 거고, 그럼 이걸 왜 도입하는 거냐? 시장 조작 방지를 왜 하려고 하는 거냐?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조작 가능성을 배제시킴으로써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이제 디지털 자산의 제도권 진입을 폭넓게 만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기관이나 이런 이제 안정적으로 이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미리 선제적으로 이 조작을 방지할 수 있는 방지책을 먼저 마련해 놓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 아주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역시 큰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런 것부터 먼저 살피는 거죠. 안정적으로 뭔가 조작하지 못하게 시장을 막아놓고 깨끗하게 해놔야지만 투자자들도 마음껏 좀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규제 기관으로부터도 안정적으로 그 거래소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미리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주 좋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엑스알피 지갑을 공식 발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에 엑스알피가 상장이 되었죠. 그리고 이 상장 때문에 엑스알피가 장, 어, 잠깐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 이제 이제 코인베이스 월렛을 업데이트하면서 아이오에스나 이제 안드로이드용 사용자 지갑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 지갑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엑스알피는 이제 공식적으로 완전히 코인베이스에서 정착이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어, 거래가 앞으로 활발하게 일어난다면 또 엑스알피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 조셉 루빈, 요즘에 많이 나오죠. 블록체인 앞으로 경제 발전의 주요 촉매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 앞으로 경제 발전의 주요 촉매가 될 것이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세계 경제를 바라봤을 때 향후 십에서 이십 년 세계 경제 규모가 열 배 가까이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록체인이 경제 성장을 이끄는 주요 기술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예로 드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과거에 천구백팔십삼 년도 어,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이메일을 보내지 않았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블록체인 기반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 저도 이것에 동의를 하는데요. 과거에 저희 구십 년도만 해도 이메일을 별로 잘 안 썼어요. 어, 구십 년대 초반에도 이메일이 무엇인지도 잘 몰랐었고요. 그때까지도 인터넷이 보급되어 있지 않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우리는 초반에는 잘 몰라요. 블록체인이나 뭐 지금 이런 새로운 신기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게 당연하고요. 이게 보편화되고, 어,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고 난 다음에는 투자 기회는 별로 없죠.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미리 공부를 하는 거고 이런 시스템을 미리 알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메일을 보내는 걸 알고 그 사람들이 다 쓰기 전에 미리 투자를 했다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었겠죠. 그때 다음이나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아이티 붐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고 투자를 했었다면 아마 주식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을 수 있었겠죠.
그런 겁니다. 어떤 시장이든 미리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그것들을 공부하고 투자의 기회를 잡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한 거죠. 어, 그래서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특수 하드웨어, 높은 소비 전력 소비, 컴퓨터 자원 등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향후 십팔 개월 후에 예정된 이더리움 이 점 영에서는 이런 단점들이 줄어들고 더욱 강력하고 확장성이 뛰어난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셉 루빈의 이야기인데요. 어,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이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긴밀하게 지금, 어, 그 협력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되면 어떤 세상이 올지 이것도 기대가 됩니다. 이더리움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상태로 거래가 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파장을 또 불러오게 될지 참 기대를 하고요. 재미있게 좀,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즘에 스텔라 아주 잘 나가고 있어요. 스텔라가 긍정적인 소식들, 호재들이 아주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어, 가격 흐름도 좋았고요. 어, 스텔라 재단의 신임 씨이오에 모질라 전 씨오오를 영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요거 재미있는데요. 드넬 릭스널, 드넬 딕슨이라는 전 모질라 최고 운영 책임자 씨오오를 어, 스텔라 재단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로 합류를 했다라고 합니다. 딕슨은 어떤 사람이냐면 유명 웹브라우저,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까요? 파이어폭스라는 어, 그런 웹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크롬이나 뭐 익스플로러를 많이 쓰실 텐데 파이어폭스도 굉장히 외국에서 유명하고요. 어, 많이 쓰고 있는 웹브라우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웹브라우저의 개발사인 모질라, <clears throat> 이름이 좀 이상하죠? 네, 아무튼 모질라에서 기업 운영을 총괄해 오신 분이 스텔라 재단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씨이오로 왔고요. 음, 루메스 토큰의 홍보를 맡고 있는 스텔라 재단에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요 스텔, 딕슨은 이제 스텔라의 공동 설립자로 지금까지 재단 운영을 맡아온 제드 맥칼렙을 대신해서 프로토콜 개발 및 사업 전략 수립에 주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포부를 하나 밝혔는데요. 암호화폐 업계의 공식적인 첫발을 디뎠습니다. 흥분과 설렘을 감출 수 없네요. 직접 발로 뛰면서 많이 듣고 배우겠습니다. 스텔라가 추구하는 목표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인사성 발언을 했는데, 지금, 어, 딕슨의 지금 합류하는 타이밍이 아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지금 우선은 코인베이스 프로에 이 스텔라 루멘 토큰이 들어갔죠. 그래서 추가가 됐어요. 스텔라가 이제 추가가 됐고, 그리고 스텔라는 아이비엠의 핵심 파트너로서 현재 아이비엠 블록체인 산업에서 가장 주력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어요. 요게 이제 스텔라가 그만큼 영향력이 있죠. 그래서 스텔라도 주요적으로 한번 여러분들 공부해 보실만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또 확장성을 가져갈지 좀 기대도 되고 어, 공부해 볼 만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한번 정리, 스텔라 소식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미난 소식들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투자는 신중하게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